I can't forget the day we met, your eyes so blue, me piercing through. I can't forget the day we met, your smile so bright, it made me swoon. Our love is like a summer's day, hot and endless in a magic way. Whenever I
네, 아이캠퍼에서 이천십구 년 일월 출시 예정인 엑스커버에 대해서 잠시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엑스커버는 기존 루프탑 텐트하고는 좀 차별성이 있는 게 커버가 없는, 말 그대로 커버가 없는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바닥면이 이제 뚜껑이 되고 뚜껑이 바닥이 되며, 그리고 이거를 접었을 적에 이쪽 가로바에 roof bag이나 자전거 캐리어나 뭐 스키 캐리어나 각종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사람이 밟고 올라가도 충분하게 강도도 견딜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 그리고 실내를 보게 되면 보시면 위에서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를 보는 이런 다락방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는 선루프가 있어서 밤에 별도 볼 수가 있고 비가 오는 날, 눈이 오는 날 그런 걸 직접적으로 받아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네, 엑스커버의 또 하나의 장점인데 육 센티미터의 매트리스 두께이기 때문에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집에서 침대에서 자는 것보다 훨씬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의 잠자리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